20mm 스트랩 4종 비교 리뷰입니다. 갤럭시 워치, 가민, 기타 시계에 적합한 스트랩을 추천합니다. 다양한 소재와 디자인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스카이 팔레트 스포츠 밴드는 편안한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활동적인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블랙 색상의 20mm 스트랩으로 세련됨을 더했습니다. 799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갤럭시 워치와 완벽 호환되는 스토리메이커 실리콘 스트랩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0mm 스트랩이 50% 할인되어 4,900원에 득템할 기회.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밴드로 시계를 더욱 멋지게 연출하세요. 3위입니다. 가민 시계의 산뜻함을 더해줄 20mm 소다블루 젤리팝 스트랩 10,600원으로 55, 165, 570 모델과 완벽 호환됩니다. 지금 바로 시원하고 톡톡 튀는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스페이스쉴드 날개형 스트랩으로 갤럭시 워치를 더욱 멋지게 20mm 사이즈 호환으로 완벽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단돈 8,900원으로 당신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 1위입니다. 미라도르 밀레니즈루프 스트랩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20mm 시계줄을 85% 할인가에 득템할 기회. 갤럭시 워치와 완벽 호환되는 클래식한 실버 밴드로 스타일.